홍콩 가고 싶어요?
아, 난 내 혼자도 잘 가.
아, 혼자서 잘 가시는구나.
<laughs>
어떻게 그래도 누가 보내주면 더 좋지 않아요?
아, 뭐 좋지. 아, 공짜 홍콩은 아, 최고지. 오늘 미슐랭 원스타 가요.
아, 배가 진짜 고파요.
푸티엔. 푸티엔 레스토랑. 어, 여기 있네. 아, 야, 거기서 먹다가 만약에 거기 만약에 일찍 문 닫는다. 그럼 먹다가 배가 안 찼다. 아, 이 차도 먹방이야.
요! 요!
<laughs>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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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요! 시그널 보내 찌릿 시그널 보내 못 알아쳐먹어.
<laughs> 야, 맛있는 냄새 올라오지 않냐?
네.
빨리 가자. 미슐랭이 우리를 기다린다.
하늘 앞다.
선녀와 나무꾼이라고요? 선녀와 나무꾼 아니죠? 선녀와 나후꾼. 아, 那我们现在快点吧。 아, 아, 오케이. 아홉 시 반이 마지막 오더래. 지금 빨리 해야 된대.
오, 빨리 해야 되겠네.
아, 좀 빨리 하래.
저희요, 포크 립스 이거요.
어, 포크 립스? 오케이. 어, 어 좋아. 这这个都是推荐的吗？
对对对对，
这个啊，那要一个这个，要一个这个。
我们那个扁肉汤是最少点两碗，可以哈。
啊，要行，两份。啊啊啊，这两份，然后这面也来一个。啊啊，这小的小的，嗯嗯。
面来一个小份的吗？可以。
然后这还有什么推荐的呀？您看这我我们第一次来这里。
这十道哦，十这十道菜也是我们的推荐菜。
啊，这个가격 안 보고 시켰어. 채비가 수고해준 만큼 진짜 그냥 그냥 어 이거 어때요? 하면 그냥 시켰어요. 오늘 그냥 배 터지게 먹고 천국 가는 거야. 너 홍콩 안 가봤지?
네, 유월 달에 가요.
내가 보내줄게.
진짜요? 결제 다 했는데. <laughs> 홍콩 가고 싶어요?
<laughs> 아, 난 내 혼자도 잘 가.
아, 혼자서 잘 가시는구나.
<laughs>
어떻게 그래도 누가 보내주면 더 좋지 않아요?
아, 뭐 좋지. 아, 공짜 홍콩은 아, 최고지. 옥수수즙.
어, 따뜻한 거였어. <laughs> 네.
아, 따뜻한 거야? 아이, 죽이네. 옥수수 죽이네, 살짝.
근데 맛있다.
어, 괜찮아?
네.
음.
맛있죠?
야, 이거는
와, 열 개 뺑갈 고맙습니다.
그냥 무슨 되게 시큼한 그, 그, 그 귤 종류인데 그건 뭐라 하지?
귤?
아무튼 그 되게 시큼한 거 그거, 그거 주스야. 약간 좀 오렌지 주스 같은 느낌인데 이것도 맛있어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게 여기 일단 간판 국수 요리. 이거는 이건 국수 요리고 이거는 훈둔이에요. 훈둔.
아, 이거 고수 냄새 엄청 나는데.
아, 국물에 고수가 들어가 있네. 한번 먹어봐봐.
유기! 고맙습니다.
아, 이것도 맛. 응?
어, 맛있겠다. 대륙남 당신한테 힐링하고 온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호.
뿌듯하죠, 이런 말씀 들으면.
아, 완전 뿌듯하지.
진짜.
예, 이게 여기 다 간판이에요. 이거 국수. 이거는 볶음 국수. 아, 맛있어?
아, 국수 맛있어.
맛있어?
응.
근데 진짜 요리 맛이 개 깔끔하다. 여기 가게가 푸티엔이에요. 푸티엔. 아, 근데 요리 맛이 진짜 깔끔하다.
이건 뭐예요?
응?
이건 뭐였지?
이거는 고기 튀김. 고기를 옷 입혀가지고 튀겨가지고 또 볶은 거야. 아, 환상이다. 응, 응. 탕수육 느낌인데, 아, 그런데 이거는
와,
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쌀국수 볶음 또 먹어볼게요. 이건 쌀국수 볶음이야, 여러분들.
이건 돼지고기예요.
음, 돼지고기. 이건 족발.
너무 맛있어. 미슐랭.
이게 미슐랭 원스타답게 요리 맛이 되게 깔끔하네.
是打扰了啊，大白菜对
어.
저건 또 뭐예요?
满豆腐汤，
아, 두부탕.
아하. 뭐, 뭘 이렇게 많이 시키셨어요?
这是蒜蓉蒸春。
나 오늘 먹고 죽을라고. <laughs> 조개 요리, 조개 요리. 이거 대박. 아, 대박이네.
응, 누가 누나는 한국 가서 방송 켤 거야. 응.
야, 이건 너무 괜찮다.
너무 맛있죠? 깔끔하죠, 엄청.
너무 괜찮다.
응.
아, 이건 뭐 맛 표현을 어떻게 해줘야 되지? 나 너무 맛있는데?
엄청 깔끔해요, 진짜. 아, 아 근데 이거 고수 냄새가 자꾸 이게 남아. <laughs>
고수 냄새. 고수 못 먹으면 나 줘. 나 이거 좋아해.
오빠 드세요.
어, 어.
그러니까 먹을 수는 있는데 다음 음식에도 계속 고수 향이 남아 있어요.
어, 그지, 그지, 그지. 음, 맞아, 맞아.
어. 이거 조개 한번 먹어볼까요? 오빠 조개 조개 좋아해요?
어, 먹어, 먹어. 아, 나 조개 완전 매니아지.
아, 진짜?
어, 그럼. 아, 이건 조개를 또 반 쪼개가지고 이렇게 쪘네. 이거는 간장 소스 찐 건데. 나 조개 요리 완전 진짜 환장하지.
조개를 보자마자 시키시더라고요.
와.
맛있어요?
다시 한번 말하는데 흠잡을 데가 없어. 마늘 간장향으로 싹 찐 거야. 향기 죽입니다.
비리지도 않아요.
음. 어, 어.
이건 또 뭐예요?
이것도 조개 요리인데 이건 조개 볶음이야. 음.
맛있어요?
不好意思打扰，我们的收银要关了，所以需要先
음.
谢谢。
여기 조개 있네.
음, 음.
조개 많이 드세요.
야, 조개 요리가 어떻게 이렇게 고소할 수가 있지? 음? 아, 여러분들 너무 맛있다 이거. 나 이거 쌀국수 볶음도 한번 먹어봐봐.
응. 이게 뭐예요? 아, 새우구나.
음, 음.
이게 쌀, 쌀국수예요?
음, 음, 음. 고소하다.
면이 진짜 얇다.
음.
음, 음, 어떻게 이런 맛이 나? 미쳤다.
나 몰라 진짜. 와.
어머.
야, 미슐랭은 미슐랭이다.
아, 술 한 잔 좋죠.
음. 어떡하지 진짜? 야, 감동인데?
다 먹을 수 있겠는데, 오빠?
야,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진짜로.
음. 우와, 저거 내가 시킨 거.
아, 이건 네 갈비. 이것도 여기 간판이야. 대박이네. 어어, 고마워. 아, 두부탕 좋아. 아, 채비가 또 두부탕 챙겨주네. 여러분 진짜 맛있습니다. 아, 진짜 미쳤다.
족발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아, 족발.
어이, 큰데?
난 요거 한번 뜯어볼게.
네.
아, 근데 이거 소스가, 이건 족발 튀김이고 이건 갈비 조림인가?
족발 튀김. 폭립. 맛있어요?
어때? 이거 맛 어때?
미쳤어요.
야, 이거 고기가 녹아내리는데? 야, 고기가 그냥 녹아내려 버리는데?
아니, 족발을 튀기면 이런 맛이 나구나.
근데 족발 튀김은 나도 처음 본다.
어.
아, 이거 고기가 그냥 뜯어져. 야, 콩집인데 고기가 그냥 흘러내려. 응? 근데 이 사람들 왜 국수가 간판인지 알겠어.
왜?
국수 맛을 진짜 내가 봤을 때 이 사람들 국수로 시작한 사람들이야. 야, 이 옷 입고 족발 뜯는 너의 모습 개섹시해.
<laughs> 얼마 나왔게?
얼마 나왔어요?
여러분들 얼마 나왔게?
삼십만 원?
어?
삼십만 원?
여기 미슐랭 one star, one star 식당이고 메뉴 열 개를 시켰기 때문에 여러분들 과연 얼마 나왔을까?
오십만 원?
자, 여러분들 알려드릴게요. 아무도 못 맞춰. 백칠십사 불 나왔어요.
네?
한국 돈으로 십사만 원 정도.
그렇게 싸? 계산 잘못한 거 아니에요?
다 들어갔어. 야, 그냥 먹어.
조용히 하고 먹, 먹, 먹어야겠다. <laughs> 조용히 하고 먹어야겠다.
나도 족발 한번 뜯어보자.
와, 오빠, 저 족발 클리어.
나 클리어 해. 와, 개 깔끔하게 먹었네.
저 족발 클리어했습니다.
족발, 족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여기 간판이라서.
와, 맛있다. 맛있죠, 오빠? 말이 안 되지?
진짜 연하다.
응.
야, 진짜 연하다. 아, 나 여기 진짜 왔어야 된대.
오빠 제일 맛있는 게 뭐예요?
응?
오빠는 이 중에 제일 맛있는 거. 일 등 꼽으라면.
나 이거 조개.
음.
난 조개를 되게 좋아하거든.
음.
근데 조개 요리 이렇게 비린내 안 나게 만들기 힘들어.
음. 맛있는 거 먹고 하니까 그냥, 그냥, 그냥 뭐 술 한잔 하고 싶고 그럴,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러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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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밥 먹고. 너 위스키도 좋아하니? 발렌타인 삼십 년산 좋아해?
네! 있어요? 그거 먹어도 돼요? 그거 비쌀 텐데.
아, 오빠가 면세점에서 사온 거 있어.
음, 잘했네.
방에, 방에 있거든? 방에 가서 뭐 한 잔 이렇게 간단하게. 아, 넌 진짜 간단하게 조금만 마셔야 돼. 한 반병 정도 남았어. 오빠가 먹다가 그래도 이렇게 가져와서 먹다가 남은 건 한 반병 정도 남았거든. 넌 그중, 어?
음, 오빠, 오빠, 어, 오빠 혼자 먹던 거예요?
응?
오빠 혼자 먹던 거예요? 아니면
아, 뭐 또 여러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먹었지. 왔다 갔다 하면서.
딴 여자들이랑 먹던 거 내랑 먹자 하네. <laughs>
남자도 같이 먹었어. 난 좋은 친구들끼리 같이 먹은 거야.
아, 뭐. 남자도 같이 먹었으면 좋아요.
<laughs> 아, 원래, 원래 이런 양주가 이거 한 번 까가지고 그걸 다 못 먹어.
<laughs> 그럼 같이 먹을래, 나도. 음. 제가 짬타이거예요?
두고두고 먹는 거야.
<laughs> 제가 짬타이거예요, 오빠.
아, 여러분들 그건 아니지.
<laughs>
아, 그 비싼 술이야. 야, 그럼 얼음 주문해가지고 우리 방에서 앉아가지고 소소하게 한잔 하자.
음.
아, 나도 배부르다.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Cheers.
Cheers. 감사합니다.
그래, 마지막 날인데 즐겨, 채비야.
맞아요.
음.
음.